예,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로 육 절 말씀, 백칠 편 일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백칠 편 일 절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어, 감사의 마음으로라는 말씀을 가지고 담임사관님 말씀 증거하실 때에 많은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상생활로 돌아오는데 육백 일이 넘게 지났습니다. 두 달이 넘게 지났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자유스러운 생활을 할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또 단절된 이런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러나 예배도 조금 더 자유스럽게, 생활도 조금 더 자유스럽게, 그동안은 가족끼리도 식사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가족끼리도 식사할 수 있는 이런 때가 된 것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행복의 바이러스는, 나쁜 바이러스는 우리를 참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바이러스는 감사인 줄 믿습니다. 오늘 감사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감사하는 사람이 됩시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할 이유를 찾는다면 사실 너무 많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온 것 얼마나 감사한 줄 모르겠습니다. 요즘 티비를 보니까 여러분 잘 차 운전하시는 분 알겠지만 요소, 요수소 때문에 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차량 운행하시는데 혹시 요수소 넣고 다니시는 분 있어요? 우리는 영문에 하나도 없네. 근데 우리 영문차가 요수소를 넣고 다닙니다. 요수소를 안 넣으면 우리 차도 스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인터넷도 막 십 리터에 만 원 하던 게 뭐 십만 원 줘도 못 산다고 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어느 분이 그렇게 했어요. 일일구 차라든가 소방서 차라든가 구급차, 사람의 생명을 다, 다루는 그런 차를 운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제가 많이 가지고 있지만 있는 거 무료로 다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거 가지고 있으면 더 비싸게 막 팔아먹으려고 <laughs> 그러는데, 생명을 다루는 일에 종사하는 차량이라는 이런 것은 내가 무료로 다 드리겠다. 그래도 세상에 좋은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 이 자리에 나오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남에게 베풀고 유익을 주고 기쁨을 주는 감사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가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가 있고 행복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동네에 신앙이 좋으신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좋은 일이든 슬픈 일이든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를 감사 할아버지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할아버지가 고기를 한 근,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맛있는 고깃국을 끓여 먹기 위해서 소고기 한 근을 사갖고 오다가 돌풀에 넘어졌는데, 그때 마침 지나가던 개가 개가 <laughs> 그 고기를 물고 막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할아버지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것을 지켜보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저 할아버지가 <laughs> 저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까? 근데 그 상황 속에서도 고기를 개가 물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하자 그 청년이 할아버지께 와서 물어, 할아버지 지금 맛있는 소고기를 물고 갔는데 할아버지는 감사한다고 했는데 뭐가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그 청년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 고기는 개가 물고 가서 없지만 그러나 지금 나에게는 입맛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 입맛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 무슨 얘기입니까? 고기가 아무리 많아도 여러분 입맛이 없으면 고기 땡깁니까? 안 땡깁니까? 안 땡기죠. 비록 소고기를 개가 물고 가도 개가 잘 먹으니까 감사하고, 그러나 나는 비록 고기를 잃었지만 아직까지 내 입맛이 살아있음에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가 찬양했지만 넘지 못할 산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낙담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도 신앙의 사람도 이 코로나에서 낙망하고 절망하고 지금 많은 어려운 교회들, 개척교회 이런 데는 교회가 문을 닫은 교회가 참 많다고 그래요. 누가 지하의 교회에 누가 들어가겠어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이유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내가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비록 우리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 자리에 이렇게 오늘 성결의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이 아멘하면서 찬양하면서 예배드리는 이 모습 하나님 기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느냐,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무슨 얘기입니까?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다윗이 고백하는 것을 보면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피난처가 되시기도 하고 요새가 되기도 하고 반석이 되시고 든든한 나를 돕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론 넘어지고 쓰러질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송가에도 구십삼 장에 예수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생명이시요 나의 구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면 걸어가도 뛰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고 이사야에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힘이 되어 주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는 능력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난 입이 둔해서 말을 전하지 못합니다. 내 힘으로 저 많은 백성들을 이끌 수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네 입을 지은 자가 누구냐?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광야 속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약속한 땅으로 이끌어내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힘이 되어주신 주님을 사랑하면 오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자, 내 아버지께도 사랑을 받을 것이요 그를 사랑하면 그에게 나타내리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에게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을 보면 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들고 어렵지만 구원을 주시는 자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 절에 보면 사망의 줄이 나를 얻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지만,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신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려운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 원수 사단의 손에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사자굴에 던져지잖아요. 그럴 때 그 친구들이 그러잖아요. 내가 사자굴에 또 풀무 속에 던져져서 사자의 밥이 된다 할지라도 또 한 줌의 재가 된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 하나님의 설령 이 상황 속에서 나를 건지시고 지켜주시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께 감사하겠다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 하나님이 축복한 사람들을 보면 다 모든 것이 풍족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최악의 상태에 있을 때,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모든 것은 다 없지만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나의 구원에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어려운 상황을 다 이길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천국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주일학교 때 좀 단순한 것 같지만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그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때 뭐, 뭐, 뭐 천당이 어딘지 몰랐지만 지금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분이 부활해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했잖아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이 그걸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을 준비하러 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도 외양간에 뭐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그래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할 수 있다. 쉽게 얘기하면 내가 돈이 좀 없어도, 재산이 없어도, 가진 것이 없어도, 오늘 당장 끓여먹을 일용할 양식 때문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하박국 선지자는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내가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힘으로도 못 가지만 능으로도 못 간다고 하잖아요. 믿음으로 가는 길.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하잖아요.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구원의 확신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로 성경에 보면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느냐, 육 절에 보면 내가 환난 중에서도 여호와께 아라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할 때 넘지 못할 산이 있고 힘들고 참지 못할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럴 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환난 가운데서도 환난을 면케하여 주시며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환난 가운데 여호와 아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내 소리를 들으셨다. 내 소리를 들으셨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에 보면 환난 날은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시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계시록을 보면 이제 환난 날이 우리에게 올 때가 있다. 기근이 일어나고 질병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지진이 여러 가지, 하나님의 때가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그때가 오면 환난 가운데 그 환난을 이기는 자가 결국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정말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 이 환난을 이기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음, 환난을 이기는 게, 근데 환난 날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 잠깐 얘기했지만 요수소 때문에 제가 <laughs> 여러분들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은 어쨌든 요수소 차를 안 타고 다니니까 그것만 해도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아까 난리라고 그랬잖아요. 저도 예전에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이 게이지판에 뭐가 이상한 게, 이상한 게 뭐가 딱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요수소라는 <laughs> 요수소. 그래서 결국 주유소에 가서, 그때까지만 제가 요수소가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넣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요수소를 넣은 지가 꽤 됐는데, 단거리 뛰는 건 괜찮은데 만약에 부산이나 장거리를 뛰다가 저 구미쯤 갔는데 그 빨간 불이 딱 들어오면 주유소에 가서 넣으면 되는데 지금은 요수소가 없기 때문에 못 넣으면 가도도 못하고 꼼짝 못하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며칠 있다가 좀 차량을 한 몇백 킬로를 뛰어야 되는데 이 가다 중간에 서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지금 주유소 제가 다섯 군데가 여섯 군데 다 다녔어요. <laughs> 가는 데마다. 그래서 가다가 혹시 있습니까? 다 없대. 다. 그게 좀 난감하잖아요. 이게 가다가 딱 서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요수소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 힘으로 <laughs> 구할 수가 없는데요. 하나님, 좀 조금이라도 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응답을 주시는데 어디 한번 가봐라 하는 제 마음속에, 그러니까 참 이게 묘한 게, 벌써 제가 한 십오 년 지났는데 예전에 지금도 우리 보니까 복지관에서 가끔 뭐 단골로는 옛날에 그 사장하고 저하고 여기 예전에는 막 기름 떼고 그럴 때 그분이 후원도 해주고 단골로 했던 데가 있어요. 근데 십오 년 지나도 그분 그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그래서 불이 나게 이제 가봤어요. 가봤더니 사장도 바뀌고 다른 요수도 있냐고 그러니까 없대. 지금 주유소 가면 다 없다 그래요. 어제 보니까 어느 화물기사가 저희 부산에서 오면서 주유소마다 다 뭐 열 몇 군데 들렀는데도 하나도 없다는. 그래서 딱 갔더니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옛날 얘기를 했습니다. 사장님, 제가 옛날에 음, 여기 지금 복지관에 있는 관장인데 예전에 그 사장님하고 제가 단골로 했다고 하니까 그분이 딱 그 얘기를 듣더니 안 그래도 그분이 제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참 힘들지만 <laughs> 참 어렵죠. 이거 뭐 좀 요수도 한 통만 좀 구해주세요. 그랬더니 알았다고 하면서 내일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딱 갔더니 조그만 한 통을 구해줬습니다. 할렐루야. 요즘 요수도 구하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laughs> 별거 아닌데. 사실 뭐 요수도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요수도가 없으면 차를 못 움직이잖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감사 안 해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 감사가 끊어지면 결국 우리 인생도 끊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감사가 회복되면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 맡기라. 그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아시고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작 펄만이라고 하는 바이올린 연주자가 있습니다. 그가 뉴욕에서 음악회를 열 때입니다. 말로만 듣던 펄만이 연주회를 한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주회가 시작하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숨을 조이며 그가 들어올 때 똑똑똑 소리가 들렸. 이렇게 봤더니 그분은 다리를 저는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분이 탁 안고 이제 연주를 딱 시작하려고 하는 순간, 바이올린이 몇 줄로 돼 있습니까? 바이올린 몇 줄이에요? 바이올린 몇 줄인지 몰라요? 네 줄이잖아요, 네 줄. 바이올린을 안 들어봤으니 뭘 이런 연주에도 좀 가봐야 되는데. 기타는 몇 줄이에요? 네, 여섯 줄이잖아요. 우리는 기타 치다가 한 줄이 뚝 끊어지면 못 칩니다. 실력이 없으니까. 근데 실력이 있는 사람은 한 줄이 끊어져도 그 다섯 줄 갖고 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펄만이들을 딱 시작하려고 하는데 바이올린 한 줄이 딱 끊어지는 겁니다. 팅 하면 그게 많은 사람들이 저걸 어떻게 할까? 연주자도 딱 시작하려고 하다 딱 멈췄습니다. 근데 이 펄만이 그 연주자에게 시작하라고 사인을 보냅니다.
이 펄만은 줄 하나가 끊어졌지만 그 세 줄을 가지고 금방 자기가 이제 실력이 좋으시니까 세 줄에 맞는 편곡을 연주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주회를 무사히 끝내. 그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세상 말로 기가 차는, 어떻게 세 줄로 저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막 기립박수 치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 우레 같은 박수가 끝날 때 그 펄만이 차분한 목소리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는 소아마비를 앓아서 다리를 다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목발을 짚고서라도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비록 바이올린 줄이 하나 끊어졌지만 세 개나 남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타 한 줄 끊어지면 아 끊어졌다고 원망할 수 있지만 다섯 줄이 남아있고 바이올린 한 줄이 끊어지면 세 줄이 남아있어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남은 것으로 무엇인가를 연주할 수 있게 해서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것으로 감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의 남아있는 것, 가족이 있는 것, 형제가 있는 것, 걸어다닐 수 있는 것, 예배드릴 수 있는 것, 밥맛이 있는 것, 남아있는 것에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없는 것 가지고 매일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것 가지고도 훌륭하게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훌륭한 연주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일월 첫 주일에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비록 우리가 세상적인 부귀 영화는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저 신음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분에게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갈 길 알 수 없지만 때로 넘지 못할 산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하고 찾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강문영문 성도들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고 나의 구원자가 되어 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 앞에 감사하는 성도로 살아가는 모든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